최근에 몇 년간 쓰던 윈도우에서 맥으로 갈아타게 됐는데요. 윈도우에 익숙한 입장에서 맥을 쓰다 보니 너무 답답할 때가 많더라고요. 아니, 이 당연한 게 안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맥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을까 하고 열심히 검색하면서 설정을 여러 개 바꿔보니까 전과 비교가 안 될 만큼 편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찐 만족했던 맥 입문자분들을 위한 맥 세팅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맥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 바로 Finder인데요. Finder는 윈도우에 있는 탐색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윈도우에서는 윈도우 E를 눌러서 탐색기를 띄웠는데 맥에서는 옵션, 커맨드, 스페이스를 누르면 Finder가 뜹니다. 그런데 이 맥의 Finder가 기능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 다른 앱으로 갈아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설정 몇 개만 바꿔주면 Finder 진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보기를 누른 다음에 경로 막대 보기를 누르면 현재 내가 있는 경로가 어딘지 바로 볼 수 있는데요. 윈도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경로를 누르면 내가 원하는 위치로 바로 이동이 가능해서 클릭 세 번, 네 번 할 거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진짜 편리합니다. 그리고 보기에서 상태 막대 보기를 누르면 용량이 얼마나 남았고 파일이 몇 개인지 한눈에 확인 가능해서 파일을 열어보지 않고도 한 번에 결정할 수 있죠. 다음은 엔터키인데요. 윈도우 탐색기 쓰다가 맥으로 오면 제일 당황하는 게 엔터키예요. 윈도우에서 원하는 폴더까지 가서 엔터만 누르면 바로 폴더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맥은 파일이 실행되는 게 아니라 파일 이름이 바뀌어요. 그럼 맥에서 원하는 폴더로 바로 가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커맨드 키를 누르고 아래 화살표 키만 눌러주면 폴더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처음엔 이 단축키가 되게 어색한데 자주 쓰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세 번째는 트랙패드 설정인데요. 맥 트랙패드는 윈도우하고 좀 달라서 맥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 트랙패드가 적응이 좀 힘들 수 있어요. 윈도우에서는 살짝 터치만 해줘도 왼쪽 클릭이 되고 오른쪽 밑부분을 터치하거나 클릭하면 우클릭이 가능한데 맥에서는 세게 꾹 눌러야만 클릭이 가능하고요. 우클릭도 오른쪽 밑을 누르는 게 아니라 두 손가락으로 터치해야지만 우클릭이 됩니다. 근데 이 두 손가락 터치는 정확도가 떨어져서 쓰면서 불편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윈도우 버전으로 바꾸는 걸 추천드려요. 맥 검색 기능인 커맨드 스페이스 눌러서 스포트라이트 켜주고 트랙패드 검색해주면요. 여기 탭하여 클릭하기를 활성화해준 다음 보조 클릭을 하단 오른쪽 모서리에서 클릭하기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제 클릭할 때 세게 누르지 않고 살짝 터치를 해도 이렇게 클릭이 되고요. 우클릭하고 싶을 때 오른쪽 밑부분만 클릭해도 우클릭이 가능해집니다. 이 트랙패드 설정만 바꿔주면 클릭할 때 훨씬 빠르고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하단 Dock Bar 설정 방법입니다. 이 Dock Bar는 윈도우로 치면 작업 표시줄과 비슷한 역할을 해요. 이 Dock Bar에는 원하는 앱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고 폴더 같은 것도 끌어서 Dock Bar에 고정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고정해놓고 보면 안에 내용물 나온 거 보이시죠? 솔직히 내용물 보이는 게 그리 깔끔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클릭하고 폴더를 누르면 내용물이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폴더를 누르면 내용물이 쫙 펼쳐지는 게 예쁘긴 한데 저는 이걸 좀 더 보기 좋게 정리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클릭하고 격자 모양을 눌러주거나 목록을 눌러주면 윈도우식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지저분한 바탕화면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 지금 바탕화면에 사진이랑 폴더들이 굉장히 많죠? 기본 맥 바탕화면은 정렬이 안 되고 굉장히 자유롭게 배치가 되거든요. 이걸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빈 공간 우클릭한 다음 스택 사용을 눌러주면 완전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맥 바탕화면이 지저분하신 분들은 이 스택 사용 기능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배터리 퍼센트를 표시할 수 있는 설정인데요. 배터리 퍼센트를 정확히 모르면 작업 중에 갑자기 꺼질 수도 있고 되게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퍼센트를 확실하게 표시해주는 게 좋은데요. Command space 누른 다음 배터리 잔량이라고 검색을 해주고 여기서 퍼센트 보기만 활성화해주면 됩니다. 이거 설정해놓으면 배터리 퍼센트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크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윈도우 쓰다가 맥으로 왔을 때 알아두면 좋은 단축키를 알려드릴게요. 윈도우에서는 화면 잠금할 때 윈도우랑 L을 눌렀잖아요. 근데 맥에서는 컨트롤 Command Q를 누르면 화면 잠금이 됩니다. 그리고 맥에서는 한자로 변환하는 한자키가 따로 안 보이는데 한자키는 옵션 엔터 누르면 이렇게 한자로 바꿀 수 있고요. 맥 전용 이모티콘은 컨트롤 Command space 누르면 이렇게 맥 전용 이모티콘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단축키는 앞으로 자주 사용하시게 될 테니 꼭 기억해두세요. 우리나라에는 아무래도 윈도우에 익숙하신 분들이 더 많다 보니 맥으로 넘어오게 되면 맥이 어렵고 낯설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숨겨진 맥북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딥워크였습니다.